안녕하세요 여러분, 윤땅의 리딩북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제가 밖에 나와서 이렇게 리딩북을 찍게 되는데요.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날씨는 좋은데 <laughs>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제 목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네요. 이 카메라로도 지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흔들리는 게 보이시죠? 제가 짐벌을 사용하면서도 찍고 있지만 이게 많이 흔들리면서 바람 때문에 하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가 읽어볼 책은요, 최근에 새로 구입한 책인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 책입니다. 보통의 언어들, 나를 숨쉬게 하는 보통의 언어들 이라는 책이고요. 네, 제 윤땅의 리딩북을 듣고 있으신 구독자님들께 이 좋은 책을 한번 읽어드릴까 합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좋아한다, 사랑한다. 상대방을 향한 내 감정의 속성. 분명한 경계선이 없어 혼돈스러운 감정들이 있다. 좋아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이 그렇다. 좋아하는 마음에 확실히 매듭이 지어져서 결단코 사랑이 아닌 경우도 많겠지만 대개의 사랑은 좋아함에서 싹트므로 그렇게 방심할 만 문제는 아니다. 사랑하는 게 좋아하는 것의 상위 감정이라고 믿어왔지만 언젠가부터 나는 이 두 감정이 각기 다르게 소중하게 느껴졌다. 더 솔직히 말하면 좋아한다는 감정이 더 반갑다. 좋아하는 마음이 사랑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많다. 좋아하거나 사랑하거나 만나면 반가운 건 마찬가지다. 그러나 헤어져 있는 어느 때 못 견디게 보고 싶다면 사랑일 확률이 높다. 연인 사이의 사랑의 속성 중 하나는 그리움이다. 그리움이라는 건 빈 곳이 느껴진다는 것. 다시 말해 이곳이 당신으로 채워지길 바라는 마음이다. 사람은 소유할 수 없다지만 어쩔 수 없이 소유하고 싶어지는 얄궂은 마음이 사랑이다. 좋아한다는 감정은 반대로 조건이 없다. 혼자서 사랑하는 사람을 바라보며 마음 한편이 시큰해지기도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은 그런 게 없다. 해가 좋은 날 널려진 빨래가 된 것처럼 뽀송뽀송 유쾌한 기분만 줄 수 있는 것, 좋아하는 사람이다. 사랑하는 사람은 유일무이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은 다수일 수 있다. 아마도 이 차이가 좋아하는 마음이 사랑하는 마음보다 덜 특별하다는 오해의 원천일 수도 있겠다. 내가 좋다는 마음을 귀하게 보는 데는 내가 좋다는 마음을 귀하게 보는 데는 이 감정이 가진 실시간성과 일상적임에 있다. 우리가 좋다는 말을 언제 하는지 떠올려 보면 실시간성이라는 말이 무언지 이해가 갈 것이다. 친구랑 공원에 앉아 기분 좋은 바람을 맞을 때, 마음에 쏙 드는 카페에 앉아 수다를 떨다 문득 뱉게 되는 말, 좋다. 사랑하는 마음은 나를 붕뜨게 하기도 한없이 추락하게 하기도 하는 역동성을 띤 반면 좋아하는 마음은 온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리게 해주는 안정성이 있다. 사랑하는 마음과 좋아하는 마음에 부등호를 붙일 생각은 없다. 이 둘은 맞닿아 있는 듯 완벽하게 다른 세계를 빚어내는 감정이며 그저 좋아한다는 마음이 얼마나 우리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지 잊지 않길 바랄 뿐이다. 네, 여기가 첫 번째 로그가 끝이고요. 좋아한다, 사랑한다. 듣기만 해도 되게 설레이고 행복해지는 말이겠죠. 물론 좋아한다, 사랑한다의 뜻의 의미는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공통적인 이유는 누구에게나 들었을 때 이 말은 정말 행복한 글귀가 될 수 있다는 말이라는 거, 그런 공통점이 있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